밤하늘 별빛 아래 태양 같은 집어등 풀치만을 기다려 모두가 풀치만을 기다려 오늘은 풀치 사냥꾼 개구리 갈치 새끼 풀치 아름다운 눈빛 목 칼 같아 칼치라고도 불러 구하는 즐거운 필수 잊지 못할 인문학 낚시 배운 걸 감사하게 될 거야. 칠흑 같은 어둠 아래 강렬한 집어등 풀치만을 기다려 모두가 풀치만을 기다려 오늘은 풀치 사냥꾼 개구리 현란한 winding 액션 공격적인 입질 소소한 바늘털이 일지는 마주자만 굴가는 갈치 새끼 풀치 아침이 밝아오면 멍쿨 가득 기쁨 가득 돌아가 갈치 새끼 풀치 또 만나 나는야 풀치 사냥꾼 개구리.
아이고.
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저는 제 영상이 시청자님들께 대리만족도 될 수 있지만 초보분들에게는 가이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낚시를 처음 했을 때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할지가 가장 막막했습니다. 낚시는 정답이 없을 수 있지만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을 텐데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간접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퇴근 후 포인트로 바로 달렸어요. 집에서 네 시간이 걸렸고 시작하려니 두 시가 되었더라고요. 한 마리 잡고부터 시행착오가 엄청 많았습니다. 애들이 물지 않고 숏 바이트만 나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많은 풀치를 잡아왔었는데 아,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하면서 다음날 연차까지 썼는데 조졌다 싶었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챙겨온 sand sardine을 사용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한 시간은 거의 다 날려먹고 그러니까 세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의 조과입니다. 아, 아무래도 sandworm이 지금 구하기 힘들어서 sand sardine을 몇 통 사놨었는데 잘 챙겨왔다 싶었어요. 사이즈가 작다 보니 지금 시기 풀치한테 딱이다 싶었고요. 아, 또 아시잖아요, 이게 사기템인 거. 단점은 잘 찢어진다는 겁니다. 여러 통 들고 가셔야 돼요. 어, 낚싯대는 에메랄다스 세트로 챙겨왔어요.
제가 사놓고 에깅을 안 해서 썩고 있는데 어, 이때다 <laughs> 싶어서 사용을 해봤고요. 풀치 액션은 winding 액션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은 twitching이 좀 잘 먹혔습니다. 이제 이 장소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작년에 여기로 와서 찍은 게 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서 내렸었거든요. 빠른 편집을 위해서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 영상은 제가 이제 풀치를 밤에 충분히 잡았으니까 낮에 메탈 게임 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어, 어, <laughs> 지금 시기에는 좀 잘 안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 영상은 다른 포인트인데 주중에 틈틈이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큰일이다.
왜?
이거 풀치 잡는다고 고프로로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게 저장이 안 돼 있어.
아무것도 없어?
풀치 잡는 건 그래도 장소 소개한다고 핸드폰으로 찍었던 게 있거든? 그건 있어.
그럼 그거라도 편집해서 올려. 조회수 안 나와도 오빠 구독자님들은 도움될 거 아니야.
그치? 어, 거의 포인트 기가 막혀가지고 도움이 되지. 어, 천재인데?
자, 이렇게 재밌게 낚시를 마쳤고요. 그리고 꼭 부탁드리는 게 이런 쓰레기입니다. 이게, 이게 한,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이거 잠깐 보면서 보니까 저 길 따라 이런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 이게 누가 버리라고 이렇게 버리는지, 게다가 종량제 봉투도 아니에요. 여기 위치는 영암방조제예요. 어, 오실 때는 음, 그냥 영암방조제 찍고 오시면 되고요. 주차는 여기 보이시는 쭉 이렇게 주차시키시면 돼요. 마치 성문방조제처럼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 주의하셔야 되고, 이게 물이 빠졌을 때 밑으로 내려가기 굉장히 위험해요. 경사가 급하게 져 있어서 어, 이 평평한 거 보이시죠? 여기서 그냥 낚시하시면 돼요. 저기 이제 좀 먹을 거는 팔긴 하는데 화장실은 제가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귀 시 유턴하다가 화장실을 찾았다.
어, 제가 낚시를 시작하고 좀 입질이 끊겨서 어, 아침 피딩 보려고 좀 차에서 쉬고 왔는데도 아쉽게 어, 뭐 피딩이라든지 느나 타이밍 갖지 못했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침에 메탈 게임까지 해가지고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이날 잡은 풀치 두 마리만 이지급, 나머지는 삼지급이었다.
제가 새만금을 엄청나게 애정합니다. 엄청나게 애정하는데 맨날 똑같은 영상 보여드리면 지루하실까봐 이 먼 곳까지 와봤는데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른 곳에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영암방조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놀러와 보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끝!